안 계시죠? 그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서로 간의 문제를 놓고 서로 기도해야 했습니다. 합당한 시간에 주님의 때에 그런 모든 기도들이 성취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은 짧게나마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도 주님께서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주님의 성령의 감화 감동과 교통하심과 모든 진리로 인도하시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온즉 주님께서 이 시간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님 말씀하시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실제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목은 말씀드린 대로 대머리 상담사와 그의 어리석은 제자입니다. 옛날에 그 대머리 상담사와 어리석은 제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대머리 상담사는 굉장히 신통방통했어요. 그 분야에 있어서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그러한 상담사였어요. 그런데 한 가지 흠이 있다면 옥탑방에서 가난하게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흠이라면 흠이었어요. 그래서 그를 찾아오는 모든 피상담자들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해결되는 거예요. 어느 날도 마찬가지로 그 대머리 선생님을 찾아왔습니다. 여느 때와는 다르게 굉장히 멋진 남자가 왔어요. 힘도 세고 키도 크고 아주 멋있어요. 마치, 죄송합니다. <laughs> 찾아왔는데 상담이 시작됐어요. 근데 이 상담, 깜짝 놀란 거예요. 이 상담사가 사람으로서는 해결할 수 없는, 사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고칠 수 없는 사람의 능력으로 해결되지 않는 그런 문제를 가지고 온 거였어요. 그래서 참 막막하죠. 근데 상담은 시작이 됐어요. 시작이 됐고 의외로 그 다른 상담들보다 짧은 시간에 너무나도 성공적으로 상담이 끝났어요. 그리고 그 멋진 남자는 기쁜 마음으로 웃으면서 자기의 길을 돌아갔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했어요. 그 상담을 지켜보던 그 제자가 있었죠. 그 대머리 상담사의 제자가 그 상담을 쭉 지켜보고 있었어요. 아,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아, 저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그런데 그 멋진 남자가 정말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는 가운데 그 어리석은 제자가 그 남자를 선생 모르게, 선생님 몰래 그 뒤를 밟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문제예요. 왜 그 제자는 그 멋진 남자의 뒤를 밟았을까요? 마이크 대고 한번 말씀해 보실래요?
죽이려고.
정말 죽이려고 하세요?
모르겠어요. 지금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왜 다 왜 그래요? 다.
한번.
이거 성경 맞죠?
그래서 한번 왜 그 어리석은 제자가 그 멋진 남성을, 문제가 해결된 남성을 뒤쫓아갔을까?
음.
여러분들의 상상력 한번.
어떻게 해결됐는지 그거.
궁금해서?
예, 궁금해서.
그 상담을 지켜보던 그 제자가 궁금해서. 우리 옆에 형제님.
저도 그거 같은데.
어떻게 해결됐을까?
궁금해서.
우리 뒤에 자매님은요?
저도요.
<laughs> 뭐야, 왜 다 똑같아. 왜 그래? <laughs> 네, 우리 전도사님.
어리석어서.
어리석어서? 아니, 구체적으로 어떤 상상력을 좀 발휘해보세요. 굉장히 멋지고 정말로 그러한 남자가 와서 문제를 다 해결하고 멋져서 따라가는 거죠.
그래요? 멋져서 따라간 거예요, 그러면?
자, 우리 그 뒤에 자매님은요? 왜 그 제자는 그 피상담자, 문제가 해결된 그 남자를 왜 뒤쫓아갔을까? 왜 뒤를 따라갔을까? 상상력을 발휘해서. 넌센스여도 괜찮아요. 모르겠어요? 그럼 우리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그런 게 어딨어요.
그런 게 어딨어요? 해보세요.
아유, 전 노코멘트.
자, <laughs> 왜 그 상담은 잘 해결 끝났고 했는데 선생님 몰래, 선생님이 시킨 것도 아니고
제가 제일 큰 소리로 얘기했네요. 아까. 궁금해서.
궁금해서?
네.
아, 그랬어요? 정답은 <clears throat> 성경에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열왕기하 5장을 한번 펴보세요.
열왕기하. 왕기하.
왜 쫓아갔을까? 열왕기하 5장 15절부터 제가 읽어볼게요. 여러분들 눈으로 따라서 읽어보세요. <clears throat> 나아만이 모든 종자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 앞에 서서 가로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컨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가로되 나의 섬기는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받지 아니하리라. 나아만이 받으라 강권하되 저가 고사한지라. 나아만이 가로되 그러면 청컨대 노새 두 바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든지 다른 제든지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사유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당에 들어가 거기서 숭배하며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사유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엘리사가 가로되 너는 평안히 가라. 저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진행하니라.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시작되는 거죠. 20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 가지고 온 것을 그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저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취하리라 하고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 내려서 맞아 가로되 평안이냐. 22절 저가 가로되 평안이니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생도 중에 두 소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 왔으니 청컨대 당신은 저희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나아만이 가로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저를 억제하여 은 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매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환에게 지우매 저희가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언덕에 이르러는 게하시가 그 물건을 두 사환의 손에서 취하여 집에 감추고 저희를 보내어 가게 한 후 들어가서 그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대답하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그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을 때에 네 심령이 감각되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냐? 그러므로 나아만의 문둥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문둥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그 제자, 그 대머리 선생의 제자가 선생 몰래 그 남자를 따로 만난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정답은 뭐예요?
뜯어내려고. 뜯어내려고.
아, 뜯어내려고.
뭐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요,
탐심?
네, 탐심이죠. 자기의 욕망과 자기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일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그 사람을 뒤쫓아가서 자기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그 사람을 쫓아갔던 거죠. 그래서 이러한 사건과 사례는 옛날에 분명히 있었던 사건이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삶 속에서도 이루어지면 안 되겠죠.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나서 다시 자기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또 다시 나가서 뭔가를 얻어내려고 하는, 자기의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그러한 것들은 다시는 이루어져서는 안 되겠죠. 결국 그 자기 욕심과 욕망에 눈이 멀어서 자기 선생, 자기 스승의 눈을 피해서 그 사람을 쫓아간 그 어리석은 제자는 평생을 흰 눈사람처럼 문둥병자로서 그 자손에게까지도 그러한 저주가 임하는 그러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히려 나아만 장군은 완전하게 회복되었습니다. 자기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는 그 문제가 해결되었어요, 나아만은. 근데 반대로 게하시라고 하는 어리석은 제자는 아무도 고칠 수 없는 그러한 저주에 사로잡히게 되는 거예요. 자기 욕심 때문에, 그 욕망 때문에. 엘리사는 나아만을 그 치료해 주었지만 재물을 받지 않았어요. 그의 예물을, 그의 선물들을 받지 않았어요. 왜 받지 않았을까요?
사실 그 능력은 사람으로부터가 아니에요. 모든 사역, 모든 은사들은 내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엘리사는 그걸 자신을 너무 잘 알았던 거죠. 내 능력이 아니야. 내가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나는 받을 것이 없어. 내 노동력이 아니야. 하나님이 너를 고쳐주셨어. 너는 그러니까 평안히 가면 돼. 근데 게하시는 그게 아니었어요. 주인이 왜 그걸 안 받지? 이 엄청난 사건. 정말 사람으로서는 고칠 수 없는 그 일이 이루어졌는데 왜 돈을 받지 않는 거야? 내가 달려가서 여호와의 사심을 맹세했고 여호와께서 살아계시니까 내가 그 돈을 받아내야겠다 하고 지금 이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달려나갔던 거죠. 질문이 있어요. 자기의 욕망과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했던 게하시의 죄가 있습니다. 그것이 뭔지 발견하셨나요? 여러 번 자기 스승에게도 또 나아만에게도 여러 번 반복했던 것이 있어요. 자기의 그 충족하기 위해서. 바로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남을 속이고 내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거짓말로 사람을 속이는 거였어요. 정말 뛰어난 스승인데, 대머리 스승인데 그 제자는 그 스승의 발도 미치지 못하는 그 욕심에 사로잡혀 있고 그런 사람, 그런 제자 이야기를 우리가 살펴본 거였어요. 그래서 마지막 한 구절을 보고 마칠게요. 마태복음 10장 8절을 찾으신 분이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주실래요? 마태복음 10장 8절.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문둥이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예수님께서도 그의 제자들을 보내실 때에 너희가 받은 그러한 능력들, 내게 받은 권세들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문둥병을 치료하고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되 너희들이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사역의 어떤 기본 마인드죠. 게하시는 그 기본적인 예수님의 가르침 한 구절을 몰라서 거기서 자기 욕심을 채우려다가 이렇게 문둥병자가 되는 그러한 사례를 우리가 한번 살펴봤어요. 재밌죠? 예. 이 <laughs> 이야기 들으시면서 좀 나누고 싶은 말씀들 있으면 한번 나눠보시겠어요? 마이크를 하셔도 되고요.